아, 선생님, 그런데 왜 기도를 할 때 산으로 가는 것인가요? 절도 산에 있고 무당 선생님들도 모두 산으로 기도를 가잖아요. 기도할 때 산이 좋다고 하는데 정말 그런 것인지 궁금합니다.
맞습니다. 저도 무당이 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갑자기 산하고 친하게 됐는데 그 이유가 바로 기도였습니다. 무녀들은 명산을 찾아서 기도를 가거나 산 기운을 찾아서 기도를 갑니다. 흔히 하는 얘기로 산에서 기도하면 기도빨이 잘 받는다, 이렇게들 말하고는 합니다. 하지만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 우주 공간 안에 있는 신의 세계는 영원의 세계로 시작과 끝이 없습니다. 영원 존재의 세계로 어두운 혼돈의 세계에서 유, 무, 생, 멸의 변화가 일어나 태초의 문이 열려 하늘과 땅이 생기고 만물이 생겨났습니다. 그 후 시작과 끝이 생겼으며 새로운 것이 생기고 없어지는 질서의 세계가 생기고 인간이 활동하는 세계가 생겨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때 우주 세계의 신들이 이 땅에 내려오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산에서 제일 높은 산봉우리, 제일 꼭대기에 서 있는 소나무를 통해서 내려오게 된다고 합니다. 소나무를 타고 산봉우리로 내려왔다가 다시 우주의 세계로 올라가기를 반복하며 그렇게 오랜 세월 지속되다가 신들이 지상에 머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때 제일 먼저 산에 머무르게 되었으며 산에 신이 머무르면서 산신이 생기고 지상에 여러 신들이 생겨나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우주의 신, 즉 천신이라고 하죠. 천신이 태초부터 산으로 먼저 내려오기 시작했으며 그 신이 산에 머무르면서 산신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도 산에 가서 기도드리면 우주의 신, 즉 천신이 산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접신하기가 쉬워지므로 산에 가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에서 기도를 드리면 천신과의 접신뿐 아니라 산신과 다른 신과의 접신도 빨라지기 때문에 산으로 기도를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신이나 천신이 산과 산을 왕래하는 통로로 집채같이 큰 바위를 통해 왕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무녀들이 산에 갔을 때 큰 바위 앞에서 인사를 하고 기도를 하는 이유가 신이 왕래하는 길목이므로 그곳에서 기도를 하면 신께서 감응을 빨리 하시어 소원 성취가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가령 기도터나 붓당에 가면 자연석 바위를 산신각에 두거나 그곳을 산신각으로 만든 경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내림을 할 때 신장대 또는 소나무 가지를 잡고 신내림을 하는 것입니다. 이때 소나무 가지는 우주에서 신이 지상으로 내려올 때 산 봉우리 제일 꼭대기에 있는 소나무를 통해 신이 내려왔기 때문입니다. 소나무 가지 대신 신장대를 잡는 것은 변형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과 접신할 때 신장대나 소나무 가지를 붙잡고 앉아 기도를 드리면 신과의 접신이 빠르게 됩니다. 또 우리가 옛사람들이 산만 봐도 빌고 물만 봐도 빈다는 얘기를 합니다. 한 번쯤은 모두 들어봤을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이 태어나서 죽으면 다시 산으로 돌아가 흙으로 변하게 됩니다. 즉 어떤 산이든 그 산의 초목은 모두 어찌 보면 인간이 죽어서 밑거름이 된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예전 사람들은 집성촌을 이루며 한 마을에 모여 살았습니다. 결국 나의 직계이든 먼 친척이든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산에 묻히게 됩니다. 그래서 산 자체를 조상님의 저승집으로 생각하고 먼 친척이라도 결국 나의 조상님들과 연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산만 봐도 예의를 갖추어 인사를 드리고 마음으로 참선 기도를 하며 섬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신에도 성별이 있습니다. 단군 신화에서 보면 산은 신의 강림처이자 주거지로 인식되었다고 합니다. 그 신이 인간 세상에 연이 닿으면 지상을 지키고 백성을 보살펴 주기 위해 산신이 되었다고 합니다. 고구려의 곤령도 하늘이 동명왕을 위해 직접 지어준 성이라고 전해지고 있으며 도토함산 산신이 되었다는 바다의 탈해왕 등의 설화를 보면 산신은 남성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제자리에 있으면서 많은 것을 잉태하고 의지처가 되어주는 것은 마치 어머니와 닮은 꼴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락국의 시조모인 정견모주 혁거세를 낳았다는 신라의 서술성모, 그리고 선도산 성모, 성거산 성모, 남해왕 부인, 운계산 성모, 지리산 성모천왕 등을 보면 여산신의 연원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산신의 성에는 인간과 마찬가지로 남성과 여성, 양성이 있지만 우리가 산신을 남성으로 인식하는 것은 유교, 도교 사상의 영향일 것입니다. 하지만 산을 의지해 삶을 영위하고 마지막에 다시 그곳에 묻히는 인간에게 산은 여산신이 더 높은 기득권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